2011년 6월 이동욱 씨는 군복과 안녕을 고하고 팬들에게 돌아왔습니다. 봄날의 햇살 같은 미소와 홀가분한 발걸음으로 취재진 앞에 선 그.
사실 아직 실감이 잘 안 나서 헛웃음만 계속 나오고 처음 전역을 해봐서 예.
나오자마자 후임을 놀리는 발언으로 입담에 시동을 거는데요.
김지석 씨께서 부러워하라고 제가 막 강요했습니다. 말도 트고 예, 친구처럼 지냈었는데 친구가 나간다니까 좀 부러워하라고 제가 어젯밤에 계속 귀에다 대고 얘기해서 좀 짜증냈을 겁니다.
군 생활 동안 재치를 연마한 듯 한층 여유만만해진 입담을 선보인 이동욱 씨.
이 행사가 끝나고요. 집에 가야죠. 예. 가기 전에 TV를 봤는데 TV에 떡볶이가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떡볶이가 되게 먹고 싶다. 떡볶이랑 순대가 되게 먹고 싶네요. 예. 과일도 좀 먹고 싶고.
최애 걸그룹 질문엔 과연?
그 질문이 꼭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걸그룹 여러분들 예, 뭐 다 좋죠. 예, 다 예쁘시고 다 춤도 잘 추시고 노래도 잘하시고. 근데 요즘에 그 나는 가수다 때문인지 예, 박정현 씨께서 굉장히 멋있으시더라고요.
가창력 있는 가수 원픽, 요리조리 피해가는 내공을 발산하죠.
아이돌 중에는 뭐 제가 어느 한 팀을 꼽는다는 게 참, 예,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, 예, 그냥 이렇게 TV 나와 주면 고맙죠. 예.